한국의 나폴리라 불리는 통영 출신 김민재는 체육인 집안에서 자랐다. 아버지가 유도 선수, 어머니가 육상 선수 출신으로 부모님으로부터 뛰어난 운동신경을 물려받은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 부분. 초등학생 때는 공격수였지만 수비수 한 명도 못 제끼는 본인의 모습을 발견. 오히려 공을 뺏는 게 더 재미있어 중학교 때부터 수비수로 전향했다. 190cm에 88kg, 한국에서 나오기 힘든 피지컬의 소유자로 거친 이탈리아 리그의 공격수들을 단숨에 찍어 누르고 있다. 수비수가 갖춰야 할 능력이 몸싸움, 헤딩, 태클, 패스 차단, 위치 선정 능력은 두말할 것도 없거니와 더욱 경악스러운 사실은 큰 체구에도 불구하고 스피드가 매우 빠르다는 것이다. 순간 최고 시속 35km를 기록, 당장 육상선수로 뛰어도 부족함 없는 수준인데 수비수임에도 불구하고 나폴리 팀 내에서 두 번째로 빠르다. 일례로 지난 리버풀과의 챔스 경기에서 모하메드 살라를 빠른 스피드로 압박하며 역주행시키는 모습은 굉장히 진귀한 장면. 피지컬도 피지컬인데 김민재의 뇌지컬에는 전세계 축구인이 발칵 뒤집힐 정도. 축구 지능이 높아서 볼 이동 경로를 미리 예측해 커트해버리는 것은 물론 라인 컨트롤을 통해 상대 공격수를 절묘하게 오프사이드 트랩에 빠뜨리기도 한다. 월드 클래스 수비수 그 잡채. 팀을 이적할 때마다 리그 베스트 11에 들었으며 이탈리아 나폴리로 이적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유럽 5대 리그 베스트 11 및 리그 이달의 선수와 이탈리아 축구협회 선정 10월 MVP에 뽑힌 바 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덧붙이자면 축구 전문 매체 포포투가 선정한 세계 최고의 센터백 10위에 랭크됐는데 이 정도면 Do you know 흉민 손에 이어 Do you know 클럽에 가입할 수 있는 부분. 센터백임에도 불구하고 경기 도중 한 번씩 폭풍 드리블로 하프라인까지 넘어서 공격에 가담하며 흐름을 바꿔줄 때도 있다. 큰 체구의 스피드도 빨라서 상대팀에게 굉장히 위협적으로 느껴지는데 과거 차두리의 탱크 같은 모습이 그려지는 부분. 이는 벤투 감독도 김민재의 이런 능력을 고려해 공간이 생기면 치고 나가서 공격에 가담하라고 했는데 이를 굉장히 잘 수행하는 모습이다. 또한 벤투 감독이 추구하는 후방 빌드업을 통한 전방 압박에서 후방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다. 정확한 패스를 통한 빌드업뿐만 아니라 세트피스 상황에서 큰 키를 이용한 헤더는 벤투호의 또 다른 무기가 될 수 있다. 참고로 나폴리에서 넣은 두 골 모두 헤딩골인 부분, 방패로 때린다는 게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다. 그라운드에서는 철벽과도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밖에서는 구단 전속 가수로서 활약하고 있기도 하다. 나폴리 입단 신고식에서 싸이의 갱남 스타일을 열창했는데 주장 생일 파티에서도 다시 한번 부르며 축덕 사이에서 행사 뒤로 나폴리 간 거 아니냐며 화제가 된 것. 세계 최초 보컬형 센터백이라는 타이틀이 아깝지 않은 부분이다. 보기와는 다르게 끼가 많으며 재미있는 구석이 많은 편. 김민재는 이번 벤투호의 카타르 월드컵 최종 명단에 뽑히며 지난 아픔을 뒤로하고 생애 첫 월드컵 무대에 서게 됐다. 훈련 중 부상을 당하지만 않는다면 24일 우루과이전부터 선발 출장할 예정이다. 역대급 수비수의 탄생으로 향후 10년간은 국대 수비 걱정은 없는 상황. 리그와 챔스에 이어 이번 월드컵에서도 자신이 통곡의 벽임을 증명할 수 있을지 기대되는 가운데 어떤 활약을 펼칠지 다시 한번 전세계 축구팬의 마음을 발칵 뒤집어 놓을 수 있을지 궁금하다.